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자, 미나코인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나코인 지금 주말, 주말 때 지금 무려 십삼 퍼센트 천백 원을 넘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자, 박수 먼저 하고 시작할게요. 자, 신규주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처음부터 이번에 폭발적으로 날아갈 미나코인 말씀 며칠 전부터 한번 드렸었죠. 자, 단순히 내가 점 찍듯이 그냥 이거 올라갈 것이다, 무조건 나만 믿어라, 그런 사이비 교주 그런 파리들과 전 전혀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저는 미래를 완벽하게 예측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패턴들, 흐름들에 따라서 얼마든지 대응할 수 있고, 하지만 그 와중에서 굉장히 좋은 상승 시그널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고, 그런 것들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무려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 이렇게 영상 한번 같이 찍어드렸어요. 요때 영상, 제가 지난 영상도 이렇게 전부 다 남겨놓고 있고, 이후에 대처까지 실제 문자 텔레그램 직접 들어오시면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계속 지켜보시라는 거죠. 왜? 단순히 말하는 게 아니라 근거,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저희 분석 영상에서 챙겨 가셔야 될 거거든요. 자, 이런 근거들이에요. 이런 근거들을 여러분들 제 불장 때 한 삼 개월 정도 제가 바짝 유튜브 할 때 전부 가져가시라 이 말입니다. 아셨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다고, 어, 특이한 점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밑바닥에서 이번에 비트코인 대상승장 동시에 신규 코인 중에서 바로 미친듯이 날아갈 종목 뭐가 있을까라고 하는데, 우리 미나코인 정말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비트코인 대불장 올 텐데, 자, 그렇다면 한 방에 미친 듯이 날아갈 수 있다 없다? 없다. 분명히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일정 부분의 과정이 필요한데, 그럴 때 상승 초입에 꿈틀거리는 신호 보여줬기 때문에 제가 이 바닥권인데도 불구하고 바로 찍어서 말씀드린 거죠.
지금 이거 하나만 보고 나서 바로 흥분하셔가지고 달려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절대 그러지 마시고요.
자, 이러한 매집봉, 기준봉 하나 뜨고 나서 바로 달려들지 마시고 충분히 눌려줄 때, 특히나 매집봉 같은 경우는 그 시가 기준선 밑으로 깨는 게 오히려 좋다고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런 모습 보여주면 thank you! 더욱더 유심히 지켜보면서 상승 초입부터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시면서 돌파 때 같이 비중 실으시면 큰 수익 가져가실 수밖에 없잖아요. 자, 한번 같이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차트 보시면요. 요때입니다. 자, 요때 바로 제가 영상 찍어드렸고, 자, 자, 주봉 차트입니다. 제가 항상 월봉 차트, 그리고 주봉 차트, 일봉 차트, 자, 거시적에서 세부적으로 차트 분석하시면서 타점 잡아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 이 주 전에 요때입니다. 요때 제가 바로 찍어드렸고, 이렇게 매집봉 떴을 때부터 말씀드렸고, 지금 그때부터 지금 몇 퍼센트다? 무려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 가지고 가신다. 자, 그런 타점들 한번 보시면요. 바로 일봉 차트 보실게요. 왜냐하면 월봉 차트가 신규 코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바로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매집봉 띄워주고, 자, 밑바닥에서 이런 매집봉 띄워주고 나서 시가 밑에 깨지는 거 제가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너무나 좋아한다. 가산점 플러스 오십 점 붙이고 들어갑니다. 그죠? 그러고 있는데 밑바닥 살짝 깨주더니 그 바닥을 또 절묘하게 지켜주고 있네요. 자, 그런 깨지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살살살살 요 빨간 선 일주일선이거든요. 칠 일선을 올라타기 시작했습니다. 올라타고 눌려줬는데 바로 다음날 그 자리를 회복해준다. 상승 추세라는 거죠. 그 이후부터 바로 양봉 세 개, 적삼병 나오면서 전고점에 있던 이 매물대까지도 지금 다 잡아먹으면서 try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 가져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신규 코인인 만큼 지금 세부적으로 이제 한 달선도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한 달선이 분명히 어떠한 일정 부분 저항선을 작용하게 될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매물대 어떻게 소화해줄지가 또 관건입니다. 자, 그런 부분들 한번 시간봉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입니다. 자, 네 시간 봉 보시면 이렇게 쭉 기준봉 타고 올라간 다음에 거기를 깨주죠. 깨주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전에 올라와줬던 요 저점을 절대 깨지 않아요. 그죠? 이런 구간이 어떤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 이러한 구간에서 제가 매수 신호, 매집 신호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럼 이런 구간들 계속 모으고 계셨다가 올라갈 때마다, 올라갈 때마다 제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우선적으로는 적당히 챙기시라고 말씀드리고, 하지만 추세가 계속 이어질 때는 지켜보시고요. 아셨죠? 자, 이 밑바닥에서 이 삼십일 선, 파란색 선 제가 다 설정하라고 말씀드렸고, 자, 피디에프 파일 전부 다 받으셨죠? 자, 거기 설정 받으시고, 파란색 선 살짝 기준봉 올라탄 다음부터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요 빨간색 선 칠 일선입니다. 칠 일선을 이 캔들상 종가가 한 번도 깨지 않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뭐다? 추세를 타고 가고 있다. 추세. 자, 비트코인, 알트코인에서는 제가 추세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나라 한국 시장, 주식시장에서 이 추세 매매가 맞는다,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왜? 세력들이 장난질을 너무 많이 쳐요. 일부러 그 지지 저항점을 깨버리고 나서 터무니없는 가격 갖다 올려버리고 십이 반에 통해가지고 어, 쩐주들 돈 회복시켜주려고 말도 안 되는 이상 급등세 많이 보여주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 심지어 추세도 안 타요. 추세도 안 타고 어마어마한 이격도 벌려놓은 다음에 또 어마어마한 투매 일어나고, 사실 비트코인, 알트코인을 뭐 비이상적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주식시장만큼 비, 비이성적인 게 없습니다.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사실 이렇게 추세를 너무나 잘 추종하는데요. 뭘. 너무나 쉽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 현물 꼭 해보시라고 말씀 많이 드리고, 몇 개월 공부하시다 보면 어려운 지표, 막 트레이딩 뷰에 있는 다양한 어, 다양한 지표들 막 복, 복잡하게 쓰면서 막 분석해봤자 아무 쓰잘데기 없다는 거죠. 어디까지나 보조일 뿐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 차트, 그리고 추세, 거래량, 지지저항 요 정도만 보셔도 돈 버는 데는 아무 지장 없다. 아셨죠? 어렵게 설명하면서 막 이게 진짜다, 뭐 이렇게 누구나 다 한다. 자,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주변 보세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실제 돈 버는 사람 있다 없다? 없다. 왜? 뭔가 다른 게 있을 것 같으니까 엄한 거 계속 건든다는 거죠. 다양하게 공부하면서 조금 조금씩 본인이 직접 매매해 보시면서 실행하면 하지 말래도 알 텐데요. 계속해서 본인이 의구심의 눈을 갖고 이상한 거에 기웃기웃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직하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번 불장 때 계속 말씀드릴 거니까 현물 차트는요, 이런 박스권 지지저항 잘 보신 다음에 뚫어줄 때, 추세 탔을 때 계속해서 가져가다가 대신 추세 꺾였을 때 또 팔아야 돼요. 왜? 잘 올라가는 대신에 추락할 땐 또 세게 추락합니다. 그러면 그때 이 고점대 가격을 기억하고 있다가 밑에 추락하면 또 그걸 못 파세요. 자, 내가 만약에 항상 지금 가격 고점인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됐는데 못 팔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매도하세요. 아셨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추세 꺾이고 빨간색 선 요 추세 이탈 한번 하고 살짝 재반등 줄 때 그때 정리하지 못하면 또다시 밑으로 쭉 언제든 내려올 수 있는 그 정도로 휩소를 크게 줄 수 있는 게 또 비트코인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추세 매매를 하시려면 확실하게 추세의 원칙대로만 매매 계속해서 해보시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런 미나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들, 앞으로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